그,
곰토끼님이 아르 몇이에요?
어, 이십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어, 루어 무게에 따라서 계속 바꿔줘야 돼요. 예, 루어 무게에 따라서 이제 그거는 루어 낚시를 많이 해보시면 루어가 좀 무겁다 하면은 좀 빨리 당겨야 되고, 루어가 많이 가볍다 하면 좀 늦게 당겨야 되고, 어, 그러니까 그래요. 이게 실제 낚시가 아니잖아요. 실제 낚시가 아니다 보니까, 어, 실제 낚시라면 루어를 던지고 그 루어를 시각적으로, 고기가 시각적으로 반응해서, 예, 어떤 액션을 취해줘야 고기가 무는 원리잖아요. 근데 이건 게임이잖아요. 게임이다 보니까, 어, 이 추는, 어, bottom으로 설명을 할게요. bottom으로 설명을 해야 이해하기 쉬우실 테니까. 어, 추는 이거 떡밥 주머니와 같아요. 그냥 루어의 무게는, 루어의 무게는, 루어의 무게는 이 그냥 떡밥 주머니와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무거우면 무거울수록, 예, 더 멀리 던지고, 예, 더 뭐, 빨리 가라앉겠죠. 예, 그런 원리와 같고요. 그 다음에, 어, 이 미끼의, 이 미끼는 루어와 같아요. 루어 종류들과 같아요. 루어 종류. 한마디로 이건 이, 이, 이 지렁이는, 어, 붕어 확률 뭐 삼십 퍼센트, 그 다음에 뭐 white bream 뭐 이십 퍼센트, 뭐 이, 어, 또 뭐, 뭐 텐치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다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이, 이 모든 미끼에는 텐치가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다 존재해요. 루어도 마찬가지고 모든 루어에는, 예, perch나 뭐 연어들이 걸릴 확률이 존재해요. 하지만 그 퍼센트가 미끼마다 다르다는 거죠. 미끼마다. 예를 들어 뭐 이런 감자 같은 거는 바, bottom에서 이런, 이게 냄새가 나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감자라는 미끼로, 예, 어, 거의 무슨 잉어 종류들, 잉어 종류들이 좋아하잖아요. 좋아한다는 건 잉어를 잡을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잉어 종류들의 퍼센트가 높다는 거죠. 잉어가 잡힐 수 있는 확률의 퍼센트가. 그리고, 그리고 잉어가 거의 일 킬로그램 이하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무게, 무게가 무거울수록, 예, 잡힐 확률은 줄어드는, 잡힐 확률은 줄어드는 그런 거죠. 뭐 예를 들어 이거는 붕어를 잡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인데 이 지렁이는 붕어를 잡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인데 이거는 붕어를 잡을 확률이 이제 십 퍼센트로 떨어지는 거예요. 이것도 붕어가 걸리거든요. 걸리기는. 그런 식으로 루어도 마찬가지예요. 루어도 이 루어들도 어, 그 확률이 다 존재해요. 이거 어떤 루어를 달아서 쿠어리에서 트롤링을 하든 간에 연어는 잡힙니다. 연어는 잡히지만, 예, 어떤 루어들이 어떤 그 연어들이 어떤 루어에 더 많이 반응을 하는지 그거를 이제 유저들은 모르는 거죠. 왜냐하면 너무 많잖아요, 루어가. 또 미끼도 너무 많아요. 그 bottom도 보시면 bottom이 미끼가 적다고 생각하시나 본데 그게 아니에요. 그 밑에 막 그 까그로든 거 보셨죠? Bottom. Bottom도 여기 밑에 보시면 이게 다 미끼예요. <laughs> 이게 다 미끼예요. 이 중에, 이 중에 이제 가장 잘 무는 것들을 찾으셔야 돼요. 그럼 유저들은 알 수가 없는 거죠, 이게. 그러니 흔히 쓰는,
곰토끼님이 제트제트.
사람들이 흔히 쓰는, 흔히 쓰는 미끼들을 사용하는 거죠. 뭐 대어, 대물용은 감자예요. 뭐 텐치는 치즈가 잘 물려요.
곰토끼님이 엄청 많음.
예, 이런 식으로. 근데 루어도 엄청 많거든요. 예, 루어도 엄청 많아요. 근데 이 중에 이제 여기에 이, 이 모든 루어와 이 모든 미끼에는 고기가 확률, 그러니까 고기가 걸릴 확률이 다 존재해요. 그냥 다 존재는 해요. 하지만 어, 이 미끼마다 어, 어, white bream이 좋아하는 퍼센트가 이제 좀 높은 거죠. 화센, 화, white bream이 걸릴 확률 오십 퍼센트, 뭐 붕어가 걸릴 확률 삼십 퍼센트, 그리고 뭐 텐치가 걸릴 확률 뭐 십 퍼센트, 뭐 이런 식으로 아예 없을 수도 있고요. 그 확률이 그런 식으로 적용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미끼나 루어나 어, 똑같이 루어는 움직 이렇게 끌어와 줘야지만 잡히는 낚시인 거고, bottom은 예, 물 수심 깊은 곳에 이런 미끼들을, 예, 고기를 유인하는 미끼들을 달아줘야 예, 잡히는 그런 낚시로 만들어진 거죠, 이 러시안 피싱은.